몇 천만 원이
음.
어, 어, 어,
한 번에 입금이 되는 거예요. 삼, 사천 정도 입금되면은 유럽 여행 한 달 가시는 분도 있고요. 한꺼번에 그렇게 통장 입금되는 거 보고 나는 출발한다.
아, 아.
<laughs>
덕이루.
저기로!
네, 안녕하세요. 전 덕다이버의 한승우.
네, 안영찬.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헤드헌터 정기섭입니다.
네, 지금 정기섭 헤드헌터님과 함께 지금 하고 계신 일과 좀 다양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좀 자기소개부터 먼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헤드헌터 업무를 맡고 있는데요. 헤드헌터 업무는 회사에서 구직을 할 때 구직에 대한 의뢰, 어떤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의뢰를 해주면 그에 맞는 사람을 추천해서 합격을 도와주고 합격자들을 상담해주고 컨설팅해주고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먼저 어느 정도의 수입을 가져가시는지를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laughs>
네. 연봉은 보통 어느 정도 된다고 보면 될까요?
연봉은 사실 천차만별인데 그 잘 버는 분 같은 경우는 이억에서 삼억 사이도 받습니다.
네네. 음.
그보다 더 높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사실 통계적으로 어느 정도 입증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굉장히 최상위급에 속하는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 그러면은 그런 상위 계급 사람들 말고 평균적으로는 한 어느 정도 된다고 보면 될까요?
음.
아, 근데 그거는 정말 평균을 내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이 직업은 프리랜서인 경우가 많고 그래서 목표가 다 다르지만 열심히 한다는 전제하에 대기업 정도의 수입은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니까 좀 자기 목표치마다 아까 다르다는 표현을 했는데 그게
예.
음.
구체적으로 좀 어떤 얘기인가요?
업계의 평균을 낸다는 게 조금 무의미할 것 같은 게, 돈에 대해서 목표치가 적은 사람은 적게 벌 것이고 욕심이 많고 그리고 많이 벌고 싶은 사람들은 많이 벌 거기 때문에 그거의 평균을 내는 거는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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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회사랑 이제 프리랜서랑 뭐 연봉을 어떻게 나눈다, 비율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나요, 이거는?
예, 그것도 소속돼 있는 헤드헌터 회사가 어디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보통은 수임료를 받았을 때 그 수임료를 회사와 헤드헌터로 나누거든요, 수입을.
음. 음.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제가 칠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회사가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헤드헌터를 하시는 분들의 근무 환경은 어떤가요?
아무래도 헤드헌터가 대부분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출퇴근에 제약을 많이 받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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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 흔히 회사 다닐 때 nine to six라고 하잖아요. 아홉 시 출근할 때 여섯 시 퇴근하는 그런 개념보다는 본인이 업무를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그냥 편하게 가서 일을 하지, 하고 출근 안 할 때도 있고요.
네네. 음.
그렇지만 정보 교류 차원에서 이게 같이 하는 일도 분명 있거든요.
음.
혼자 할 수도 있지만 출근을 하는 게 아무래도 주변 컨설턴트 분들을 얘기를 듣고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어서 저는 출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런 헤드헌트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뭐 특정한 학력이나 뭐
음.
음.
특정한 전공 필요하는 스킬들이 있나요?
아, 전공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음,
음,
전공을 해도 다 좋고, 다만 회사 경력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게 신입분들이 직접 헤드헌터를 바로 와서 일을 하는 건 좀 어렵거든요.
음,
음,
아,
왜냐하면 회사 경험이 없기 때문에 회사에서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그리고 회사에서 어떤 사람이 일을 잘하는지에 대한 파악이 안 돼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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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경우보다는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자기 직무, 그 다음에 조직원들과 어울리는 것, 그런 것들을 충분히 해본 사람들을 선호하고요.
음, 음,
그리고 외국어는 잘하면 좋습니다.
음,
그거는 왜 그러냐면 우리 고객사라고 하는데 그 회사들, 그래서
음,
음,
일을 받아올 때 국내 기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계 기업에서 또 현지에서 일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음,
외국어는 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 일을 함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좀 적성에 잘 맞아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인 것 같아요.
음,
아,
말과 글을 잘하는 사람. 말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지원자를 설득해야 될 일도 있을 거고 회사 인사 담당자를 대할 일도 굉장히 많은데 이 두 사람 사이에서 잘 설득하는 과정, 그리고 말을 통해서 표현하는 과정들이 중요하고요.
음, 음, 어허,
그 다음에
음,
음,
글도 잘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메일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경우도 많고 이 일 자체가 이직을 시키다 보니까 이력서, 자기소개서 그런 것들을 많이 다루고 경력
음, 음, 음,
음,
기술도 정리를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말과 글이 굉장히 중요하다. 또 다른 능력 같은 경우는 검색 능력이랑 인맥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회사에서 일을 받았을 때 이에 적합한 후보자를 찾아야 되는데 그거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어요. 오프라인으로 할 때는 그게 인맥 혹은 네트워크, 본인이 아는 사람 혹은 주변의 지인들의 추천을 받아서 할 수 있지만 온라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검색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잡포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잡코리아나 사람인 이런 포털 사이트들이 있는데 구직을 위한 포털 사이트, 적합한 사람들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 검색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음,
검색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인맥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왜냐하면 오프라인에서 사람을 찾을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경력 관리를 잘한 좋은 분들이 있으면 추천을 드리고 그분들이 회사에 입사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좋은 인맥을 맺는 것도 중요한데 인맥을 보통 어떻게 맺느냐, 그래서 어떤 분들은 동문회를 나가거나 회사 모임을 나가거나 최고의 과정 같은 대학교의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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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면은 대학원 중에서 대부분 공부를 열심히 하시지만 공부를 조금 설렁설렁 하면서 네트워크를 맺는 그런 데서 인맥을 맺는 분들도 상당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헤드헌팅 업무를 하시면서 힘든 점이나 즐거운 점을 각각 뽑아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역시 힘든 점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laughs> 힘든 점은 성과가 안 났을 때.
네. 음,
아,
이 일 자체가 좋은 적절한 사람을 추천해서 그거에 따라 보수를 받는 일인데 성과가 안 나면, 아, 이게 성과가 안 나면 그야말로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연봉이 빵일 수도 있죠.
음, 네네,
음.
그쵸.
제로. 네.
그 보통 성공 확률을 몇 퍼센트 정도 보면 될까요?
이것도 사실 평균은 없는데 좀 대략적으로 제가 느꼈을 때
음,
음,
잘하는 분들은 이직에 대해서 추진을 했을 때 이, 이게 하나의 프로젝트로 본다면 한 세 건 정도의 프로젝트를 했을 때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 성공시키면 굉장히 잘하시는 거고요.
음, 아, 아,
안 됐을 때는 스무 명을 했어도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그게 약간 운의 영역도 어느 정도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왜 그런 일이 생기는 건가요?
그 일은 이 일 자체를 조금 설명드리자면 일단 구직자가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서류 전형, 인성검사 이런 채용 과정들이 쭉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서류, 인성, 면접 있는데 그 과정에서 많이 떨어지시거든요. <laughs>
음,
음.
합격을 하기도 하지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네, 단계별로 탈락을 많이 하고 탈락을 하, 하지 않고 최종 합격을 했다 해도 입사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선 단계별 이제 탈락을 한다. 네네. 네네.
힘든 점만 들어보면 이거 해야 될 직업이 아닌 것 같은데, 그에 반해서 이제 즐거운 점은 뭐가 있나요?
<laughs> 네. 즐거운 점이 없다면은 일을 하지 말아야죠. 안 좋을 때도 있지만 잘 될 때는 최종 합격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짜릿함.
음,
그
아,
음,
다음에 최종 합격을 하고 입사를 해서 세금 계산서를 끊었을 때, 회사가 우리 입장을, 예,
매출.
매출로?
매출을 일으켜서 전자세금 계산서 끊어줬을 때,
어, 음,
음,
그리고 그게 통장으로 <laughs> 연결됐을 때, 입금됐을 때가 그렇고요.
음, 음.
또 부연 설명을 좀 하면은 어떤 분이 있었냐면은 제 동료분들 중에 그 대기업 임원으로 취직시켜준 분이 계세요.
음,
오,
오,
대기업 임원의 연봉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낮은 금액이 아닐 거잖아요.
음, 뭐 한 이억
음, 그쵸.
어, 억,
정도 한다고? 예.
네,
예, 만약에 가정을 하다면 이억에 몇 퍼센트, 그러니까 몇 천만 원이
음, 어,
음,
한 번에 입금이 되는 거예요.
어,
삼, 사천 정도
어,
어,
입금되면은 유럽 여행 한 달 가시는 분도 있고요. 한 건 그렇게 통장 입금되는 거 보고 나는 출발한다.
아, 아, 아.
<laughs>
예, 그럼 장래 업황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 헤드헌터 일 자체가 유엔 미래 보고서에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 직업이 살아남을 것이다 라고 했고, 적자 생존 시스템으로 갈 것 같고, 못하는 회사는 어느 순간 문을 닫게 되고 점차 잘하는 사람만 살아남는 구조, 회사나 사람이나 그렇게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아, 네네. 네. 음, 음,
옛날에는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한번 직장 들어가면 꾸준히 정년퇴직까지 쭉 일하시는 세대였다면 요즘에는 자기가 잘하는 일을 더 어떻게 잘할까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환경을 보더라도 헤드헌터 일이 계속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저희 이번 시간 동안 헤드헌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헤드헌터 현업에 계신 분으로서 조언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